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DXVX 종목입니다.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도움되는 정보와 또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자, 무엇보다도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도록 제가 주주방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셔서 입장하시고 들어오셔서 많은 유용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또 현명한 투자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DXVX 주가의 흐름이요. 자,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습니다. 저점을 한번 찍었는데, 자, 그러고 나서 한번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자, 일정하게 내려가고 올라가 반복하다가 여러분 최근 들어서는요, 다시 한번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자, 9.57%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은요, 이 입으로 먹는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대량 합성이라는 완료 소식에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지난 연구에서 이 글로벌 후기 임상 단계 대조 물질과의 활성 비교 검증에 사용한 것보다도 훨씬 더 진보된 구조에 있어서 최적화 연구를 하고 있고요. 더욱더 강력한 활성을 가진 후보 물질을 확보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플러스 알파 두 건의 특허 출원까지 완료했다는 소식. 여러분 이 비만 치료제 현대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여러분 이슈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 자체가 무려 100조 시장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수치거든요. 이게 10조, 1조 아닙니다. 100조입니다. 그 이상으로 성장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중심에 있는 또 DXVX의 주가도 당연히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저는 그래서 현재 2,920원, 여러분 충분히 8,000원대까지도 안착할 수 있습니다. 자, 10월달 안에. 자, 그래서 지금 비만 치료제 출시에 대한 기대감, 또 위고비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은 빠르게 5,000원대 진입하게 되면 여러분 그 다음에 8,000원 쭉쭉 올라가겠죠. 지금 덴마크에 기반을 두고 있는 글로벌 제약사인 이 노보노디스크, 최근에 국내 협력사, 자, 위고비 국내 출시 일정을 10월로 공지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특히나 또 최근에 유상증자라는, 보이시죠?
구주주 청약률이 무려 96.77%에 달하면서 신약 개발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재무적으로 당연히 안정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신약도 개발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안정되면 신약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상증자 마무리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재무구조 안정화를 기반으로 충분히 연구 개발 속도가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금처럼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DXVX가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여러 가지 공시나 또 이슈가 발표가 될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기만 했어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결국 선택을 누가 하느냐, 이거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거든요. 늘 그렇듯이요. 특히나 지금 홀딩하시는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그냥 대기하시는 분들도 모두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중요한 건 뭐다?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9% 거의 10% 가까이 상승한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라는 거죠. 이 상승 모멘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평상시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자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보신 것처럼 자, DXVX 주주님들, 자, 정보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DX라고 남겨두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도 보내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내가 이 종목을 가져갈지에 대한 명확한 대응 전략, 또 예상할 수 있는 충분한 시나리오, 그리고 이제 구간 구간에서의 소통, 그리고 피드백까지 이게 맞아 떨어져야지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믿고 가져가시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DXVX 주가가 왜 강세를 보이느냐? 자, 입으로 먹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대량으로 합성이 뭐했다? 완료했다. 마침표 찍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DXVX 관련한 기술 이전이라든지 또 공동 연구 논의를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계약을 논의하고 있는 전임상, 자, CRO와 함께 추가적인 전임상 시험을요, 조금 더 신속하게 진행을 해서 자, 임상시험 계획과 관련된 최대한 좀 빠르게 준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DXVX 같은 경우에 자사가 개발한 저분자 GLP-1 수용체 작용제 기반으로 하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GLP-1RA에 대한 특허 출원 이미 완료했습니다. 당초 3분기 내 출원 예정이었던 계획을 좀 더 앞당겨서 충분히 조기에 완료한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지금 DXVX 관련해서 빠르게 결정 날 줄 몰랐어요. 지금 DXVX 측 관계자 통해서 확정 받아온 거기 때문에 한치 오차도 없고 당연히 내일 주가 변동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기사화가 된다면 나름의 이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실시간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죠. 당연히 여러분 불안하죠. 흔들리죠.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차트로 돌아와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그 여부에 따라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가져가셔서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DXVX 정보 어차피 무료, 부담 갖지 마세요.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DX라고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함께 공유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반응하면서 추세를 잡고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확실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정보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아, 혹시 정보 올라가는 거 맞아? 어때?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DXVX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으로 DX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난 많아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 괜찮아요. 제가 마침 또 주주방 소통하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 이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면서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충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